자, 오후의 일화 앞으로 나아가다 스토리에 앞서서 도베르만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앞으로 나아가다의 주인공은 도베르만이거든요. 로도스 아일랜드의 전술 훈련 교관입니다. 게다가 유저분들이 너무나 잘 알만한 그런 오퍼레이터죠. 왜냐하면 튜토리얼부터 이제 가르치는 역할로 나오다 보니까 누구나 다 알고 계실만한 그런 오퍼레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사성의 가드의 포지션이 있고요. 볼리바르 고문관 출신의 페루 개종족입니다. 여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볼리바르에서부터 군인의 그런 신분으로 있던 그런 여성이었고, 이제 로도스 아일랜드로 건너와서는 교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교관을 하고 있는데 로도스 아일랜드에선 철가면 교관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튜토리얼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도베르는 굉장히 깐깐하고 엄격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표현이 서툴지만 상냥한 마음씨를 가진다고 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스한 그런 이상적인 교관님이라는 설정입니다. 인간관계를 보시면요, 사실 모든 로도스 아일랜드의 모든 오퍼레이터들이 다 이 도베르만을 거쳐왔기 때문에 모든 오퍼레이터들이 도베르만과 연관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 특히 지금 크루스, 팽, 비글 이 셋이 이제 도베르만과 가장 엮여 있고요. 여기 이제 히비스커스라던가 라바까지도 더 엮여 있습니다. 자리가 모자라서 많이 못 넣었는데. 그리고 이제 블랙스틸의 제시카하고도 엮여 있는데, 이거는 이제 튜토리얼에서 제시카는 지금 블랙스틸에 소속돼 있어요. 로도스 아일랜드는 아닌데 지금 로도스 아일랜드로 파견 나와가지고 같이 훈련을 받는 그런 에피소드가 튜토리얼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베르만이 제시카한테 어떻게 너 같은 애가 <laughs> 이렇게 오퍼레이터에 뽑혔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막 그렇게 막 이제 엄격하게 타이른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좀 <laughs> 엄격하게 얘기하는 장면이 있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간관계가 있고 이런 오퍼레이터들이 스토리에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를 알고 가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도베르만 교관이 주인공인 앞으로 나아가다 스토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베르만 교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주 익숙하신 오퍼레이터일 거라서 제가 크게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쉽게 말해서 그냥 로도스 아일랜드의 교관입니다. 아주 무서운 호랑이 교관인데요. 크루스, 팽, 비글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고, 왠지 제시카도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기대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 도베르만 교관을 다 거쳐가기 때문에 로도스 아일랜드가 어떤 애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아미야가 나와도 괜찮은 그런, 아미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 가장 마지막에 뚫리는 스토리인 만큼 퀄리티도 제일 좋을 거라고 또 기대하는 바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10시 21분 로도스 아일랜드 훈련장. 여기다. 느려. 이런. 하지만 여기까지. 저번에는 못 막았는데 좀 늘었네, 팽. 싸울수록 더 민첩해지는군. 아주 좋아. 자신의 다리 힘을 쓰는 것뿐 아니라 속도에도 익숙해져야 한다고 도베르만 교관님이 가르쳐주셨거든요. 이제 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좋아. 너는 쿠란타의 스피드를 타고났으니 기습에 큰 도움이 될 거다. 하지만 아무리 빨라도 적이 너의 공격을 막았을 때 반응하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지. 어쨌든 이번 실전 연습은 통과다. 감사합니다, 그레이스 선생님. 이번에는 통과했지만 다음 테스트는 더 어려워질 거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바로 그 정신이다. 팽 팀장님! 비글도 테스트 끝났지? 어땠어? 통과 못했어요. 헬렌 선생님의 공격이 너무 까다로워서. 기죽지 마. 다음에 잘하면 되지. 펜 팀장님은요? 통과했어요? 응, 합격했지. 좋겠다. 으, 엉덩이 아파. 크루스, 왜 그래? 테스 선생님한테 엉덩이 맞았어. 어쩌다가? 난 스나이퍼 쪽이잖아. 그래서 테스 선생님하고 서로 숨어서 상대방을 찾는 훈련을 했거든. 그런데 정신 차려보니까 어느새 내 뒤로 돌아와 있더라고. 하하하하. 그레이스 아저씨, 그만 웃어요. 다른 스나이퍼 교관들이 며칠 자리를 비워서 테스트랑 훈련하게 된 게 확실히 재수가 없었네. 그 신출귀몰함은 나도 당해낼 수 없단 말이지. 농땡이 피울 장소를 찾던 머리는 전부 짜내는 게 좋을 거야. 치, 웃고 싶으면 웃으라지. 방금 라바랑 히비스도 보고 왔는데 라바는 통과, 히비스는 탈락이야. 둘 다 먼저 돌아갔는데 너희는? 팽 팀장님은 통과했어요. 와, 이 배신자. 내가 왜 배신자인데? 이번에도 또 통과 못하면 어쩌죠?
비글, 너무 걱정 마. 기회는 아직 있으니까. 맞아. 미니 테스트일 뿐인데 뭘 그리 걱정해. 진짜 지옥은 오후부터라고. 하하. 확실히 오전은 도베르만 교관님이 우리 교관들한테 맡긴 미니 테스트였지. 하지만 오후의 단체 실전 테스트는 다를걸? 우후, 저런 소리 들으니까 벌써 내 테스트 결과를 본 도베르만 선생님의 얼굴이 떠오르는 것만 같아. 이제 와서 후회하는 건가? 그게 아니라 도베르만 선생님은 자기 페이스에 맞추면 된다고 했거든요. 나는 그저 페이스가 엄청 느릴 뿐인 거지. 허허. 하지만 도베르만 선생님이 실망하실까 걱정이에요. 비글, 크로스. 자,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이거 떨어졌다고 너무 실망하지 않아도 돼. 원래 이건 너희를 통과시키기보다는 어떤 방향으로 노력할지 알려주기 위한 테스트니까. 아, 짜증나. 코앞에서 자기가 나보다 강하다고 말하는데 반박을 못하겠어. 솔직히 너희나 다른 예비작전팀은 우리 교관들과 아직 실력 차이가 크지만 우리의 목표는 너희가 뒤쫓아갈 만한 목표를 만들어주는 거다. 그리고 너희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로도스 아일랜드에 막 왔을 때랑 비교하면 지금이 훨씬 낫다고. 하긴 그러네요. 그렇게 생각하시니, 그렇게 말씀하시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희를 책임지는 교관들은 모두 각 분야의 실력자들이란 말이지. 교관들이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된지 알잖아. 설마... 맞아. 우리는 도베르만 교관님 한 사람한테 배웠거든. 상상이 안 되겠지만 지금의 도베르만 교관님은 예전보다 100배는 상냥해진 거야. <laughs> 뭐? 도베르만 선생님이 상냥하다고? 진짜 놀란 것 같죠? 그레이스 아저씨도 참 농담도 잘하셔. 농담 아닌데. 그레이스, 밥 안 먹었나? 이 정도 무게로 벌써 못 뛰는 거냐? 펠른, 생각해봐라. 저기 방금 얘 서툴고 정직한 공격을 보면 어떻게 생각하겠나? 테스, 아직 잠이 덜 깼나? 총 똑바로 안 들어? 조준 흐트러지지 마. 빅토르, 저건 물 마실 시간을 주지 않는다. 레아, 힐링 아츠보다 응급처치나 제대로 배우러 와라. 붕대 감는 게 엉망진창이야. 전원, 오늘 훈련 끝나고 훈련실 10바퀴 더 뛴다. 알아들었나? 네! 더 크게! 네!
네! <laughs> 그렇게 무서웠다고요? 중요한 건 도베르만 교관님 본인의 전투력은 그렇게 강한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야. 아, 자랑 좀 하면 전투력만 놓고 봤을 때 지금의 난 아마 도베르만 교관님하고 비슷할지도. 아, 좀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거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려고 자랑 한번 해본 거다. 도베르만 교관 본인의 전투력은 강하지 않을지 몰라도 볼리바르군 출신이니 여러 전술이나 전장에 대한 이해도는 어마무시하지. 볼리바르. 맞아. 지금 내전 중인 그 나라다. 도베르만 교관님이 대체 왜 그렇게 강해졌을까 궁금하긴 하지만 볼리바르 시절에 대해서는 영 이야기를 안 해준단 말이지. 어쨌든 그때는 로도스 아일랜드도 초창기라 인진자가 부족했어. 그리고 뭐랄까, 그때의 도베르만 교관님은 진짜 군인이었거든. 진짜 군인이라뇨? 봐봐, 로도스 아일랜드가 대단하긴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자유로운 편이지. 다들 자기 생활도 있고. 이렇게 말하는 편이 더 빠르겠군. 만약 우리 때 그럴 수가 있었다면 농땡이 피우는 건 상상도 못했을 거야. 에? 상상만 해도 싫다. 아, 그냥 듣고 넘겨. 도베르만 교관님도 지금은 그렇지 않으니까. 확실히 그레이스 선생님이 말한 거랑 지금의 도베르만 선생님은 매치가 잘 안 되네요. 지금의 도베르만 선생님은 처음에는 무섭지만 지내다 보면 정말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것 같거든요. 도베르만 교관님은 항상 다른 사람을 생각해왔어. 그때도 그렇지. 그래도 말이야, 가끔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할 때도 있는 법이거든. 자, 수다는 이쯤하고 정리하지. 점심 먹기 전에 쉬더라. 오후 단체 실전 테스트 준비해야지. 그레이스 선생님은요? 나? 다른 교관들이 매긴 너희 테스트 자료 모아다가 도베르만 교관님께 보내줘야 하는데. 아, 그건 제가 할게요. 그래? 시간 괜찮겠어? 네. 식사하러 갈 때 도베르만 선생님 숙소 쪽을 지나거든요. 아, 그러면 저도 같이 가요. 응, 난 됐어. 테스트 전부터 도베르만 선생님을 만나고 싶진 않다고. 그래, 그럼 부탁할게. 아, 그리고 방금 얘기 도베르만 교관님한테 하면 안 된다. 절대로. 도베르만 선생님! 비구련님 말할 것 같은데? 응? 둘인 여기 웬일이지?
지나가는 길에 그레이스 선생님 대신 테스트 결과 자료를 갖다 드리려고요. 선생님, 저 통과했습니다. 어디 보자. 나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크로스, 비글, 히비스커스가 탈락, 라바가 통과인가. 죄송합니다. 괜찮다. 그래도 발전했네. 크루스한텐 오후 때 각오하라고 전해둬라. <laughs> 크루스 좆됐다. <laughs> 그래, 가서 푹 쉬어줘. 쉬어둬. 네. 저기 도베르만 선생님, 방 청소 하시나요? 그래, 주기적으로 하지. 도와드릴까요? 음? 왜지? 도베르만 선생님이 저희를 이끌어주시니까 가끔은 도와드리고 싶어서요. 아, 그러면 저도 도울래요. 아, 혹시 불편하신가요? 아니다. 단지 놀랐을 뿐이다. 너희가 날 무서워하고 있는 줄 알았거든. 그럴 리가요. 저는 도베르만 선생님을 아주 존경하는걸요? 저도요. 그래. 그러면 부탁하마. 네. 착한 애들이. 도베르만 선생님 방에는 의외로 물건이 많네요. 음? 이상한가? 아니요. 도베르만 선생님은 방도 깔끔하고 물건도 적을 것 같았거든요. 막 로도스 아일랜드에 왔을 때는 별로 없었지. 하지만 나도 여기서 생활한 지 오래 지났으니까. 도베르만 선생님은 오래전부터 로도스 아일랜드에 계셨죠? 그래. 다른 오퍼레이터들보다는 그렇지. 도베르만 선생님은 어떻게 로도스 아일랜드에 오셨나요? 아, 죄송해요. 불편한 화제인가요? 아니다. 지금 할 이야기는 아니니 나중에 해두지. 알겠습니다. 기다릴게요. 너도 궁금한가? 네? 네. 네. 도베르만 선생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요. 더 알고 싶다. 라. 옷장도 청소해야겠다. 어? 도베르만 선생님, 이건 군복인가요? 응? 어. 내가 군을 떠날 때 남겨둔 기념품이지. 정말 멋진 군복이네요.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은 어느 쪽에 계셨나요? 볼리바르에 대해 알고 있는 것 같군. 그래. 비글도 출신은 볼리바르였지. 그러다 나중에 콜롬비아로 이민을 간 거고. 네. 볼리바르에 대해선 부모님한테만 들어서 궁금해요.
아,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이것 때문에 온 건 아니고요. 괜찮다. 이것 때문에 왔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지. 이쪽으로 와서 커버 좀 당겨줄래? 네. 이걸로 됐다. 고맙다. 볼리바르에는 세 개의 세력이 있다. 첫 번째는 라이타니엔의 꼭두각시 정부다. 그들이 주도한 컬럼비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공적 덕분에 명목상으로는 공식 세력이 되었지. 두 번째는 의회에서 세분화된 자치정부다. 계속 꼭두각시 정부를 휘어잡아 자신들이 그 위치로 올라갈 기회를 엿보고 있지. 그렇게 정부에 반기를 들 수 있는 건 그만큼 충분한 자금줄이 있기 때문이겠지만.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두 세력의 싸움에 지쳐 들고 일어난 국민들로 이루어진 볼리바르 저항군이다. 당시 나는 자치정부 소속의 대령으로 있었다. 우와, 대령이라니 대단해요. 대령, 확실히 높은 계급이네요. 그래, 높지. 옷장 위를 닦을게요. 보통 이런 데 먼지가 많이 쌓이거든요. 영차. 어라? 뭔가 떨어졌네. 이건 금속판? 어? 그건 군번줄이다. 군번줄이요? 로도스 아일랜드의 신분증 같은 건가요? 그래. 군대에서는 신분을 파악하기 위해 모든 병사들에게 부대 번호와 이름이 적힌 명찰을 지급하지. 아, 진짜다. 뭐라 적혀있네요. 도베르만 선생님, 봐도 될까요? 그래. 앨런, 후안, 호세. 이름 3개 정도만 알아보겠어요. 나머지는 약칭 같은 건가? 잘 못 알아보겠네요. 소속 부대와 관련된 거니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당연하지. 선생님이 이 군번줄을 가지고 계시다는 건... 그래, 다들 죽었다. 아, 그럼 소중한 전우들이었나요? 소중하다라. 대령, 자네 부하들의 죽음이 아주 큰 도움이 됐네. 너무 슬퍼하지 말게. 자네 부하들이 죽어준 덕분에 내 명성이 지켜졌으니 이걸로 대령도 상부의 처벌을 받진 않겠지. 조사? 이번 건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걸세. 진실이 뭐 어쨌다는 겐가? 대령, 사람들에게 필요한 건 아름다움이야. 혹은 아름답지 않더라도 영예로운 결과가 필요하지. 진실 따윈 아무도 신경 쓰지 않네. 대령, 자네의 신분을 생각하게. 일개 평민병사인 자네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게 누군가?
친하진 않았다. 심지어는 말도 몇 마디 섞지 않았지. 하지만 나에게는 소중한 사람들이었어. 네? 청소도 다 끝났으니 이쪽으로 와라. 저기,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나요? 도베르만 선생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 물건들은 남에게 보여주지 못할 만한 것도 아니거든. 그렇지 않고서야 아무렇게나 내버려뒀을 리가 없지. 하지만 너와 팽이 물어봤던 것 덕분에 떠오른 게 있었어. 잠깐 얘기해줄까 한다. 영광입니다. 그러니 긴장하지 말고 앉아라. 나의 과거가 궁금하다면 언젠가는 알려주마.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대신 너희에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다. 병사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나? 네? 이건 시험인가요? 아니, 그냥 편하게 대답하도록. 다행이네요. 글쎄요, 전투를 잘하는 건가요? 훈련을 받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싸울 수 있게 되지. 이곳의 오퍼레이터들처럼 말이야. 너희도 곧 그렇게 될 테니 그건 큰 특징이 아니다. 설마 강력한 무기를 쓸 수 있는 건가요? 확실히 많은 제식 무기들을 군에서 쉽게 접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보았듯이 누군가는 결국 다른 루트를 통해 무기를 얻을 수 있게 된다. 그럼 수가 많다는 겁니까? 맞는 말이다. 군대는 민간 조직보다 머릿수에서 월등히 앞서니까. 지금 로도스 아일랜드의 규모만 하더라도 일개 소행국가의 이동도시 주둔군 정도의 수준은 되겠지. 에? 로도스 아일랜드도 엄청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민간 조직의 수준으로 비교하자면 로도스 아일랜드는 이미 훌륭한 편이지만 함부로 국가에 대항할 생각은 해서는 안 돼. 하지만 대단한 오퍼레이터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아치로 한번 휙 하면 다 불태워버릴 수 있는 스카이 파이럿이라던가 대단하잖아요. 하지만 수적 우세인 상대를 만난다면 어느 정도 강하지 않으면 전세를 뒤집기는 어렵잖아. 경비대에 있을 땐 거스 기억해? 거스는 경비대에서 가장 힘이 셌지만 그래도 열대 명이 덤벼든다면. 그래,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평범하더라도 머릿수로 밀어붙이면 이야기가 또 달라지지. 비글 혼자서 스카이어 파이어를 이길 수 없겠지만 비글 10명이라면? 100명이라면? 생각해봐라. 제가 100명이나요? 스카이 파이어 씨가 깔려 죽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죄송해요, 스카이 파이어 씨. <laughs> 그래. 전쟁사에도 개인의 실력이 국가 단위의 전쟁에 영향을 끼친 기록은 없다.
본론에서 조금 벗어났군. 내가 예비작전팀에게 체계적으로 군대에 대해 알려주지 않았던 것은 너희가 알아봤자 소용이 없기 때문이다. 지금은 너희가 이 자식을 사용할 기회가 없기를 바란다. 한 귀로 듣고 흘리도록. 그래서 결국 정답은 머릿수인가요? 그래, 나쁘지 않은 생각이군. 하지만 이것은 군대의 특징이지 사병의 특징은 아니다. 다시 생각해보도록. 명령에 복종하는 것인가요? 왜 그렇게 생각하지? 경비대에 있을 때 대장님이 말해줬던 게 생각났습니다. 병사는 어떤 상황이든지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고요. 맞아. 아, 정답인가요? 그래. 병사의 가장 큰 특징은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다. 생각하지 않는 병사야말로 가장 훌륭한 병사라는 말도 있지. 군대가 필요로 하는 것은 명령에 대한 복종이지 병사의 생각이 아니다. 하지만 그건 너무 잔인하잖아요? 더 잔인한 건 전쟁이니까. 전쟁에 참여했을 때 생각을 포기하는 것은 일종의 해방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당연한 의문이다. 잔인하지 않은가? 병사는 사람이 아닌가? 물론 병사는 기계는 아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죽음에 가까운 존재지. 그렇기에 누구보다도 자신이 무엇을 마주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 그럼 자신이 멍청하기 짝이 없는 명령을 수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병사의 사기가 과연 북돋아줄 수 있을까? 못 하겠죠? 물론이다. 그럴 땐 보통 두 가지를 할 수 있지. 뭔지 알겠나? 아니요. 하나는 병사가 자신이 멍청한 명령을 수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게 하는 거다. 하지만 그건 어렵지. 자신이 어떤 위험에 처했는지는 전선에 나간 사람이 가장 잘 알고 있다. 그들을 속이는 건 멍청한 짓이야. 이런 짓을 할 수 있을 정도라면 아예 처음부터 잘할 수 있었겠지. 또 다른 하나는 올바른 명령을 내리는 것이다. 네? 궤변같이 들리겠지만 사실이 그렇다. 어떻게 병사가 생각하기를 포기하고 전장에 나가게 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병사가 자신이 받은 명령을 의심하지 않게 할까? 답은 간단하다. 병사들이 믿을 수 있는 정확한 명령을 내려주면 된다. 하지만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 나는 자치정부를 떠난 뒤 저항군에 들어갔었다. 하지만 그것도 결국 떠나게 되었지. 거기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에? 도베르만 선생님, 저항군에도 들어가셨나요? 그래. 옷장 아래 두 번째 서랍에 사진이 한 장 있다. 봐도 좋아. 와, 진짜다. 선생님, 진짜 멋있으세요. 저도 볼래요. 우와, 진짜네요. 다 봤으면 제자리에 두도록. 거기에서 또 좋은 기억은 없었다. 결국 볼리바르를 떠나 이리저리 떠돌다 로도스 아일랜드로 오게 되었지.
사실 별다른 기대는 없었다. 하지만 로도스 아일랜드는 나에게 놀라움을 주었어. 병사는 자신이 명청한 명령을 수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른다. 이게 바로 정확한 명령의 필요성이다. 로도스 아일랜드는 이걸 해냈어. 팽씨, 알아들었어요? 조금은. 내가 말한 것을 모두 이해할 필요는 없다. 이건 단지 내가 느낀 점일 뿐이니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로도스 아일랜드를 소중하게 여기라는 거다. 안심하고 너희 자신을 로도스 아일랜드에 맡겨도 좋아. 너희가 왜 싸운지 모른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무언가를 잃을 일은 없다. 오래된 질문이 하나 있지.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인가? 그렇다면 자신이 나아가는 방향은 정말로 앞이 맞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 답은 없다. 하지만 적어도 로도스 아일랜드가 가르쳐준 길을 따라간다면 틀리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다. 로도스 아일랜드가 가르쳐준 길을 따라가라. 도베르만 선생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도스 아일랜드는 좋은 곳이라는 거죠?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이곳은 이상주의자들이 작은 소망을 위해 목숨을 걸고 지키는 유토피아니까. 저도 로도스 아일랜드가 좋은 곳이라 생각하지만 도베르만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곳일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다. 자, 청소에 내 얘기까지 듣느라 시간이 많이 지났구나. 밥 먹어야지. 아, 진짜다. 벌써 1시예요. 그래, 청소하느라 수고했다. 먼저 가서 식사해라. 나도 곧 가지. 네, 말씀 감사했습니다. 도베르만 선생님, 돌아가서도 잘 생각해 볼게요. 저도요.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괜찮다. 아, 그리고 생각이 조금 바뀌었다. 방금 내가 한 얘기가 테스트에 나올지도 몰라. 만약 내가 말한 대로 대답한다면 너희는 0점이다. 에? 너무해. 꼭, 꼭 열심히 생각할게요. 말씀 감사합니다. 도베르만 선생님. 선생님이라. 어느새부턴가 나도 이 신분에 익숙해졌군. 나를 거쳐난 수방하던 학생 중에 나를 뛰어넘는 녀석도 밝은 미래가 있는 녀석들도 있었지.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난 새로운 목표를 찾았다. 아미아와 켈시 선생이 나를 위해 그려준 미래. 하지만 앨런, 후안, 호세, 나의 뿌리는 여전히 볼리바르에 있다. 언젠가는 돌아가 봐야겠지. 언젠가는.
자, 이렇게 해서 오후의 1화의 마지막 앞으로 나아간다까지 마쳤습니다. 일단 도베르만의 얘기가 많이 나왔고요. 좀 아쉬운 건 도베르만의 표정 변화가 없었다는 거. 계속 유니험이 지켜봤는데 여기 나왔던 애들은 모두 표정 변화가 없더라고요. 뭐 별따로 그릴 시간이 없었나 보네요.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튼 내용 자체로는 아주 만족했습니다. 도베르만의 과거 얘기나 좀 이렇게 인간적인 면모 그런 것들이 잘 드러났고요. 또 이제 그 비글하고 이제 팽의 귀여운 모습도 볼 수 있어가지고 좀 뿌듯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삼성 오퍼레이터들의 스토리도 많이 챙겨주는 거 봐서 정말 명일방주가 여러 캐릭터들에 대한 깊이를 생각하고 있다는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이 도베르만 같은 경우는 뭐 쓰는 사람 많지는 않겠지만 어쨌건 모든 유저분들이 알만한 캐릭터란 말이에요. 초반에 나와가지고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는 교관으로 나오니까요. 튜토리얼에서도 계속 교관으로 나오고, 그래서 이제 그런 다 알만한 캐릭터인데 이제 정확하게 내면을 모르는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 이번 스토리를 통해서 이 도베르만이 어떤 각오와 어떤 과거가 있고 또 앞으로 어떤 이제 미래를 그려 나가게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떡밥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드러났던 그런 스토리라고 보입니다. 잘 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후의 일화 모든 스토리를 읽어봤는데 역시나 명일방주 스토리는 저를 실망시키지 않네요. 다음 스토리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다음 스토리 때 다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